저는 학교에서 이 세 분을 본 적이 없고 그분들도 저를 본 적이 <laughs> 없어요. 저를 아는 분이 없을 거예요. 일단 시작부터 좀 꼬였죠, 학교 생활이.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대 연기과 십공학번 백형훈입니다. 사실 평상시에 이렇게 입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연습할 때 말고 이제 공연하러 가거나 뭐 촬영 있으면은 저는 그냥 자켓에 바지 입은 건데 다들 너 오늘 뭐 어디 갔다 왔어? 뭐 이렇게. 그래서 원래 평상시에 입던 대로 입고 왔어요. 동창회라서 신경 썼다기보다는. 네. 제 시선을 사로잡는 음료가 하나 있네요. 아주 영롱하게 파랗게 빛나고 있는. 아, 그냥 그 고등학교 때 하교 중에 어떤 여학생한테 레쓰비를 받은 적이 있어요. 그냥 그 추억이 있는 음료예요. 그게 답니다. <laughs> 암울한 얘기지만 추억이 많이 없어가지고 열었는데 빈 상자면 어떡할까. 그게 딱 열었는데 여기까지면 어? 아, 소리가 그래도 나네요. <laughs> 일단은 권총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예대는 즉흥 연기를 봤어요. 상황만 주어지고 그 안에서 이제 자기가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되는, 제가 그때 당시 받았던 상황은 강도, 그러니까 강도인데 은행을 털러 들어가는 상황. 사실 그때는 뭐 소품을 쓸 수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즉흥 연기가 사실은 저한테는 오히려 운으로 작용했죠. 그것 때문에 서울예대 들어갈 수 있었으니까. 이제 다른 학교들은 자유 연기였고 서울예대는 즉흥 연기였어요. 즉흥 연기를 말 그대로 즉흥으로 한 건 아니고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주시니까 삼십 분 안에 소리를 썼죠. 그냥 일상생활, 아니, 은행을 털러 가는 게 일상생활은 아니죠. <laughs> 아무튼 네, 그냥 그렇게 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총을 이렇게 꺼내는 거를 제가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또 공교롭게도 일 번인가 그랬어요. 순서가 일 번이면은 보통 아홉 시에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특기로 노래를 준비했거든요. 지원한 전공은 일반 연기, 뮤지컬을 특기로 가져가고 일반 연기 쪽에 도전을 해보자, 반대로 좀 전략을 짜서 갔거든요. 준비한 곡이 저도 지금 놀랍네요. 왜 제가 <laughs> 겟세마네를 제가 이제 준비해 갔는데 제가 일 번이 될 줄은 몰랐던 거죠. 근데 그때 아침 아홉 시잖아요. 제가 지금까지 불렀던 겟세마네 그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잘 불렀어요. 뭐가 왔다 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사실 하면서 되게 불안했거든요, 마음이. 삑사리 나면 어쩔 수 없지, 아침인데 그냥 하자. 이게 점점 이제 부르면서 느낌이 오잖아요. 자, 온다 온다, 샤우팅, 샤우팅이 점점 온다 했는데 나가지고 긴장이 엄청 됐는데 긴장이 확 풀리는 시점이 오잖아요. 그때부터 막 노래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노래 끝나고 교수님들도 <laughs> 다 이러셨어요. 분위기가 좋다. 나왔는데 거기 이제 진행 해주시는 분들이 선배잖아요. 원래 그런 말 잘 하면 안 되겠지만 되게 조용히 된 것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두 번째 물건은 김밥입니다. 김밥. 예, 김밥, 근데 이 김밥 같은 경우는 사실 슬픈 전설이 있- 있어요. <laughs> 이제 서울예대 합격했는데 그때 이제 운이 좋게도 화랑이라는 작품이 동시에 합격을 한 거예요. 고민을 많이 했는데 둘 중 하나도 포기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화랑 준비 그냥 하는 대로 열심히 하고 이제 학교를 잘 해결해 보고 싶었는데, 다른 학교는 모르겠는데 이제 서울예대는 입학식, 오티 뭐 이렇게 학기 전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모이는 게 있어요. 이제 거기서 뭐 과 노래, 과 노래도 배우고 예장동에 자리 잡은 서울예대는 병아리복이라고 과복, 십학번들만 입은, 입는 과복을 받고 전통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그걸 하나도 못 가진 거예요. 공연 연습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못 가는 거죠. 그리고 입학식 때 일 차로 그런 걸 점검을 해요. 근데 이제 저는 그 병아리복이라고 하는 그거를 못 받았잖아요. 노래도 모르고 신입생들이 동기인데 전 사복을 입고 있으니까 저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뭐 서울예대 십학번 누구누구입니다, 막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일단 시작부터 좀 꼬였죠, 학교 생활이. 이제 저희가 수업 신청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시간표를. 한 백사십 명 되는 인원이 중앙역이라고 있어요. 서울예대 이제 가려면은 중앙역에서 마을버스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한 줄로, 아, 뭐 한 줄로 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조교분들이 이렇게 있고 통솔해서 가요. 병아리복을 입고 이렇게 그룹을 조교분들이 이제 나눠가지고 각자 피씨방으로 흩어집니다. 거기서 피씨방에서 같이 수업 시간을 이제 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화랑을 했어야 해가지고 그렇게 짤 수밖에 없었어요. 월, 뭐 화, 수, 목 연달아서 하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그냥 밥 먹는 시간도 없이 연달아서. 근데 어쩔 수 없었어요. 이제 안산이고 서울이고 하니까 제 딴에는 포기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학교 생활이 시작됐는데 그 밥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다 식당에서 식사할 때 저는 매점 가서 김밥 사 먹었는데 이런 김밥이 아니에요. 이런 김밥은 퀄이 좋은 김밥입니다. 그런 김밥 있잖아요. 공장에서 만들어 오는. 또 그때 당시는 아무래도 편의점 김밥이 지금처럼 다양하고 막 맛, 맛도 다양하고 막 그럴 때가 아니었던 것 같아서 김밥 그냥 이게 빨리 뭐 앉아서 먹지도 못하고 건물 계단에 앉아가지고 김밥 먹고 그랬었던 기억이 좀 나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십학번인데 아마 지금 서울예대 십학번 졸업하신 분들 중에서는 저를 아는 분이 없을 거예요.
아, 물론 뭐 졸업도 안 하고 그랬기 때문에 뭐 학력 위조는 아니지만 아무도 저를 본 사람이 그 조교 누나밖에 없기 때문에 혹시나 거짓말이라고 하실까봐 제가 집에 서울예대 입학증을 고이 모셔두고 있습니다. 유니콘, 유니콘입니다. 아, 이제 사전 인터뷰 때 재균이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지금 제가 그나마 같이 작업하고 가까운 사람들 중에서는 윤소호, 백기범, 그리고 이재균, 이 세 분이 십공 학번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학교에서 이 세 분을 본 적이 없고 그분들도 저를 본 적이 <laughs> 없어요. 그러니까 서로 유니콘 같은 존재였어요. 근데 특히나 이제 재균이는 지금 같이 활동을 못한 지가 꽤 됐거든요. 제가 이천십사 년에 여신님이 보고 계셔 이후로 재균이랑 뭘 같이 한 적이 없어요. 재균이 얘기가 이러면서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중에 뭐 가장 유니콘 같은 존재라고 제가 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상자까지 들어왔는데 사실 상자에 들어올 만한 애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냥 각자의 위치에서 뭐 열심히 잘 해가지고 언젠가 뭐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못 봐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다. 잘 살면 되니까 서로 같이. <laughs> 박하영 잘 봤다. 네. 무섭더라. 그러니까 뭘 해보고 싶다기보다는 다 그냥 해, 하고 싶어요. 다. 사월에 일단 큰 행사로 체육대회가 있어요. 서울예대는. 체육대회도 열심히 준비해보고 싶고, 그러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학교를 결국 놓게 된 거니까, 저야 학교를 일 학기도 안 다니고 사실은 그만둔 거니까, 뭐 체육대회, 그다음에 학교에서 하는 작품, 학교 공연, 뭐 학교에서 하는 행사들 빠짐없이 열심히 하고, 나는 학교의 그 어떤 학교 생활에 대해서는 정말 미련이 없이 열심히 했다, 이렇게 되고 싶죠. 사실 돌아간다면. 네, 오늘 일단 나홀로 동창회를 해봤습니다. 많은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추억은 아니었지만 이런 경험을 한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어쨌든 그래도 옛 추억을 꺼내니까 저는 즐겁긴 했거든요. 더뮤지컬 유튜브에서 많은 컨텐츠를 시작한다고 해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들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더 뮤지컬이 계속 공연 문화, 많은 배우분들의 소식을 알릴 수 있는 새로운 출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혼자 동창회 여기까지입니다.